이 압밀 공법은요, 우선은 말 자체를 들어서도 어떤 공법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근데 원리가 있습니다. 이 압밀에 대한 원리는 좀 우리가 알고 가셔야 되는데요. 예. <clears throat> 재하중이라고 그러죠. 성토 하중. 그렇죠? 결국은 어떤 지반을 압밀시키기 위해서 그 위에다가 다른 하중들을 얹어서, 예, 그래서 미리 침하시키는 공법을 압밀 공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하중이 있고요. 이 하중에 따라서, 예, 침하량이 발생하게 되겠죠. 예, 그죠? 예, 그러면 여긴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손운락시? 그쵸. 예, 시간에 따라서죠. 결국은 연약 지반의 원리는 웬만하면은 시간에 따라서 들아. 예, 그래서 이게 뭐에 관련된 거예요? 봤더니 <clears throat> preloading 원지반, 예. 계획, 목표, 침하량이 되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침하를 시키기 위한 거더라. 예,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원래는 재하중을요, 이만큼 주는 겁니다. 그렇죠? 예, 얘가 이 미터예요. 예, 그래서 하중을 원래는 예, 이 미터를 주는 게 목적입니다. 예, 목적인데요. 예, 그래서 이놈이 이렇게 침하 곡선을 그리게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요 공기가 따져보니까 대략 일 점 오 년 되더라. 예, 저는 그냥 수치를 이해하기 쉽게끔 하시라고 그냥 수치를 써드리는 거고요. 답안지는 수치를 꼭 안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일 점 오 년이 돼야지만 최종 침하량, 좀 계획 침하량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예. 아, 발주처에서 쪼아요. 야, 이거를 육 개월 만에 끝내. 예, 어쩔 수 없이 끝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끝내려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 하중을 더 많이 올려주게 되더라. 그죠? 이 미터인데 요 놈을 예를 들어서 사 미터로 더 올려주게 되더라. 그 얘기가 됩니다. 그쵸? 사 미터로 올려주다 보니까 어때요? 침하가 더 급속도로 해서 이렇게 침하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쵸? 예, 근데 어때요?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육 개월이 되는 시점이더라. 그러면은 최종 계획 침하량은 여기까지니까 더 이상 침하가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과침하가 압밀비에 의해서 과대 압밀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전에, 어, 예전에 줬던 음, 하중이 더 많아지니까, 침하량이 더 많아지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위에 하중을 줬던 거, 이 놈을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렇게 되고, 예, 침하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되겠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따라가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중을 주게 되는 거더라. 예, 이게 압밀 공법입니다. 즉 뭐랑 상관이 있어요? 공정관리랑 상관이 있더라. 예, 그 얘기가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얘는 설계 하중에 의한 침하 곡선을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겠죠. 예, 그리고 얘는 제거 시기가 되겠고요. 그죠? 예, 그래서 얘는 preloading 침하 곡선을 얘기를 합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뭐 요런 곡선 정도 하나 가지고 가시면요. 예, 이거 조금만 좀 이쁘게 그려줄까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요런 정도 곡선 하나 압밀 공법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거 원리 같은 거, 압밀의 원리, 예, 뭐 이렇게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 들어가면은, 예, 좀, 좀 좋은 답안이 되겠죠. 그쵸? 예. 초과하중, 계획하중, 예. 요 얘기가 됩니다. 자.